안녕하세요, Murksanam입니다. 오늘은 하루에 두 시간만 영업한다는 인천에 있는 대흥쭈꾸미를 소개할게요. 좋아요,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 간판도 없는 찐 노포 느낌.
가봅시다. 안녕하세요. 식사 되죠? 네. 잠시만요. 일단 쭈꾸미 두 개 주세요.
쭈꾸미는 없고 낙지.
아, 낙지만 돼요?
예, 쭈꾸미가 안 들어왔어.
아, 그래요? 낙지 메뉴엔 없네, 낙지가?
낙지는 얼마예요?
낙지는 얼마예요?
만 원씩이에요.
어? 주세요. 낙지볶음이 일 인분에 만 원이면 싸다.
통통한 생물 낙지가 이 정도 양이면 이만 원인 게 너무 감사한데요. 반찬 소박하지만 손맛이 좋으세요.
아, 볶아진 거예요? 감사합니다.
그리고 계란 후라이 주시면 맛집이죠.
볶아진 게
다 볶아져 나온 거라는데 괜히 멋쩍게 뒤적여봤죠.
그런 거.
전날 과음했더니 얼굴 본 거 봐라. 택시에서 모자도 잊어버려서 머리는 산발이고 그나마 위안이 돼주는 오동통한 낙지볶음. 달달하고 매콤한 냄새가 사람 식욕 자극하네. 이렇게 실하고 맛있는 낙지볶음이 일 인분에 만 원?
낙지가
양도 많은데 안 먹을 이유가 없지요? 자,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앞에 뒀으면 배운 사람답게 한잔 해야죠.
한잔 해야지. 아침 해장. 짠.
미역국 주셨는데 별거 안 들어갔는데 너무 시원해.
어, 어, 시원한데? 어.
공단 근처에서 수십 년 장사하시는 분의 내공은 역시 손맛이 달라.
응?
반찬 파시면 사가려고 했더니 반찬 안 파신다고 하네. 아쉽. 나 이 파김치 때문에 삼겹살 먹고 싶더라, 아침부터.
음.
그분도 입맛에 맞는지 아침부터 입 터지시네.
양념 맛있다.
음. 약간 밥 반찬보다는 술안주용 맛이. <clears throat>
너무 맛있어서 냄비까지 긁어먹을 기세네.
음. 아, 주세요.
원래 미역국 좋아하지만 이 집 미역국 정말 시원해. 단순하지만 특별한 뭔가가 있어.
어우, 시원하다.
밥도 참 복스럽게 먹는구나.
밥을
젓가락질 못해서 혼자 반 숟가락으로 먹는 마흔일곱 살. 아침 입맛이 없는 그분인데 아침부터 너무 잘 드시네.
어, 양념 맛있다. 아,
콩나물이랑 너무 잘 어울려.
음. 말아 먹어야지. 뭔가 그 미역국 그 소고기인데라는 개념을 깨주고 있어. 이게 보통 이제 낙지집 가면 냉동 쓰잖아. 냉동 써가지고 막 치댄단 말이야. 해동한 다음에. 그러면 이제 이렇게 불어, 낙지가. 응, 그래서 통통해진 건데 얘는 그냥 생물이잖아. 근데 어, 생물인데 이 정도 양이면 음, 이거 이만 원이면은 훌륭해.
식사의 마무리 계란 후라이는 저에게 디저트 같은 거죠. 하루 두 시간만 운영하는 대흥쭈꾸미, 이 동네 레전드답네요.